뉴스원 부산 경남 기획 인터뷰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일 코로나 돌파 구정을 말한다. 네, 부산의 어, 구군청의 어, 청장님들 모시고 이야기를 어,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모신 분은 어, 저희 뉴스원 부산 경남 네, 자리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제가 살고 있는 곳이기도 해서 어, 좀 저는 굉장히 좀 어, 익숙하게 생각하는데 뭐 이분은 저를 그렇게 잘 아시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은 일대로 공적으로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네, 자 오늘 해운대구의 홍순헌 구청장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해운대구를 무척 사랑하시죠?
사랑하죠. 사랑하는 만큼 저는 대표님 너무 사랑하는데 저를 잘 모른다고 얘기하니까 시작부터 이 살짝 처지는데요.
네. 아, 어, <laughs> 네. <laughs> 기운이 이렇게 전략입니다. 뒤로 점점점 올려갈 겁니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표정이 밝으신 이유가 있어요. 사실 저희가 이제 코로나 돌파에 대한 아, 또 힘들었고 아팠고 그랬던 얘기를 할 거지만 지금 이제 좀 자신감이 붙으셨다는 그런 표현으로 보이지 않나.
네, 네, 네.
어떻습니까? 지금 뭐 접종률도 그렇고 해운대구가 어, 좀 앞서가고 있다고 하시면서 얘기 들었거든요.
네네네. 그게 그 지금 접종률을 가지고 뭐 중앙정부 매일 발표하고 또 부산광역시는 광역시 단위로 발표를 합니다만은 어떤 지자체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처지지 않고 싶은 게 현실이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우리 국민들의 안전, 안전 중에서도 생명 안전, 이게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건강. 어. 네. 그렇죠.
구청장이 존재하는 이유이기도 한데, 그러면 우리 구는 어떨까?
음. 음.
사실은 이게 처음에 우리 구가 욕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
네.
어르신들로부터. 왜냐하면 부산시에서 처음 시작할 때 그때 시범구를 두 개를 정했거든요.
네. 예.
하나는 부산 진구, 하나는 부산 남구.
음. 기억나네요. 네.
그쵸? 그러니까 해운대 구청장 넌 일 안 하고 뭐 하냐?
왜 빠졌어, 거기에?
왜 남구에 내 친구가 가서 벌써 일 차 다 끝나고 지금 나한테 자랑하는데 구청장이 무능해서 그런 거 아니냐고 정말 말씀 많이 하셨는데, 아, 정말 답답하더라고요.
<laughs> 네. 접종. 예. 음. 싫다. 아, 하셨군요. 예. 네.
어른이시니까 떼들지도 못하고 잘못했습니다.
<laughs> 뭐라고 얘기도 못하고. 네.
구청장이 무능해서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조금만 지켜봐 주십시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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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했던 게 벌써, 어, 수개월이 지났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러던 지금은 그렇습니다.
출발은 그랬지만, 네.
우리 구가, 어, 지금 현재 그 일 차 접종률이 벌써 깜짝 놀라실 건데, 어, 네, 지금 팔십 퍼센트를 네, 도달하고 있습니다.
네. 저 놀랄 준비해야 되는 거죠? 네. <laughs> 어, 정말요? 오. 그 저희가 사실 이제 오늘 녹화하는 시간하고 저희 기사가 이제 나가는 시간이 조금 시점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마다 우리 구가 최고다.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나갈 때 되면 또 바뀌면 어떡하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현재로선 부산 전체에서 부산시를 앞서서 평균을 넘어서 해운대구가 최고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고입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어, 팔십 퍼센트면 상당히 높네요, 정말.
그렇죠.
네.
그렇죠.
음흠.
어, 지금은 어, 팔십 퍼센트에 어, 살짝 넘든지 살짝 못 미치든지 그 정도 와 있습니다.
네. 이젠 좀 그 어르신들 앞에서 고개 좀 드셔도.
네. 아, 그렇죠.
아, 네. <laughs>
그 우리 어르신들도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인정을 합니다.
그렇죠.
다 주변 분들이 다 맞았기 때문에 그 덕으로 경로당도 기분 좋게 나가시고 또 체육공원도 나가시고 체육공원 나가셔서 또 청장 또 잔소리도 좀 하시고, 예, 그런 기분이 결국은 지금 그 접종률이 높아진 이유가 아닌가.
네. 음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사실 이렇게 정치 참여라는 게 별게 아니고 제가 지난번 앞선 방송에도 그런 말씀 드렸는데 이렇게 헤어샵에 가서 앉아있으면 어르신들께서 막 자랑하세요.
네. 네. 네.
우리 구는 마스크 몇 개 줬다.
네.
당신네 구는 몇 개 줬냐.
네.
그래서 전 옆에서 그런 비교 듣고 아, 저분들이 여론을 <laughs> 선도해 가시는구나 라는 생각한 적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굉장히 중요하죠. 살고 있는 도시에 대한 이런 걸로도 평가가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은 이제 조금씩 우리가 방역에 대해서 인식도 좀 높아지고 실천에 대한 생각들이 좀 있습니다만 한 이 년 그 일선에서 정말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해운대구는 또 부산에서도 관광특구 아닙니까?
네.
많은 관광객 뭐 맞아야 하는데 자영업자들의 여러 가지 하소연도 있고 많이 힘드셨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부산 그러면 해운대, 해운대 그러면 관광특구가 그냥 일 번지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거 자체가 오히려 부담스러울 때가 꽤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게 그거 자체를 가지고 이 코로나 시대에는 오히려 좋은 점보다는 그게 더 나쁜 인식의 이, 이 상황이 된다라는 것.
음. 어. 네네.
왜냐하면 해운대는 외지에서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니까 위험할 것이다.
그렇죠. 어. 네, 많이 이, 이, 뭐 다른 지역.
이런 추정을 하고 계시거든요.
어.
또 심지어 우리 구에 계시는 분들도 어, 이 시점에는 관광객들 조금 적게 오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직접적으로 하시는 분도 계세요.
네네. 음흠. 할 수 있어요. 예.
그렇지만 구청장의 입장에서는 우리 구의 먹거리가 결국은 관광산업이 중심이 되어 있는데, 네, 그걸 무시하지 않고 지역 산업을 무시하면서 또 국민 건강과 국민 안전만 생각할 수 없지 않습니까?
음. 연동돼 있으니까. 예. 음. 네. 두 마리 토끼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두 마리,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아야 되니까 이게 해운대 구청장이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음. 네. 야, 속 시끄러우셨겠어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막 대책들을 내놓고 또 실행하시지 않으셨겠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어, 방역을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좀 전에 대표님께서 어, 우리 부산시에서 해운대구가 좀 빠르다라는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 네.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어허.
왜냐하면 어, 지난번 일 차 접종 때는 우리 구에서는 어, 반송에서부터 송정까지 굉장히 거리가 멀거든요.
네. 예. 네.
우리 접종센터는 딱 중간에 있는 재송동의 문화복합센터를 정해놓고 그렇게 접종을 하다 보니 그런 현상이 생겨서 마을별로 우리가 관광버스와 우리 출퇴근용 구청버스를 동원을 했습니다.
예. 음흠. 네. 아. 음. 오시기 편하시게 아예 연계할 수 있는.
그렇습니다. 동원을 해서, 예, 우리 동에 있는 공무원 그리고 단체 분들이 자원봉사를 적극 해주셔서 그렇게 어르신들을 모시고 오니까 그때부터 어르신들이 남구보다 좀 늦었고 부산진보다 좀 늦었지만 봐줄게.
음흠. 네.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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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안을 받으셨네요.
요거는 잘한다.
<laughs> 어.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대안에서부터 그러니까 속도가 빨라졌죠.
빨라지죠. 예.
어른들 혼선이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방역 접종 지금 현재 에, 와서는 처음에는 예를 들어서 화이자 같은 경우에 에, 보관 온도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에, 센터를 정할 수밖에 없었지 않습니까?
네. 예. 네네.
지금은 그게 완화가 되면서 우리 구에는 백삼십칠 개라고 하는 병의원에 아, 우리가 약과 주사기를 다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어.
백삼십칠 개는 부산 시내 아니라 대한민국 서울을 빼고는 아마 우리 해운대구가 단위 구로서는 서울 강남도 우리 따라 못 올 거예요.
가장. 아하.
제 생각에는 확인을 안 해봤지만 그건 우리 해운대의 의료진 또, 또 의료진들을 관리하고 있는 협회 회장님 모두가 적극적으로 도와주신 그런 결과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확보를 탁 해놓으신 거군요. 예. 네. <laughs> 음. 네. 그게 이제 병상 확보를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죠. 병원 주사를 놔줄 수 있는 백신 관련 예, 의료기관 백삼십칠 개가 참여를 하고 있고, 물론 우리 그렇죠.
병원, 아, 놔줄 수 있는 백신 관련된, 네. 네네. 음. 네네. 가장 많은 숫자일 수도 있겠네요.
우리 보건소도 적극적으로 그대로 진행을 하고 있고, 또 거기에다가 우리는 또 이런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예. 네. 네.
처음에 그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 하면 노쇼의 문제라든지, 그리고 어떤 병원에서 주사기가 이번에 부족한데, 또는 어 자기 병원에 예약 그 접종을 원하는 예약자가 열 명 미만인데 이런 경우에는 보건소에서 직접 수령을 해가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네. 음흠. 네. 음흠. 네. 아, 예.
약을.
약을.
그러니까 일반 병원에서 예방접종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일반 환자도 받아야 되고 병원 업무도 엄청 많은데, 그래서 처음에 그게 전국 이슈가 돼서 한번 뉴스거리가 되었지 않습니까?
다른 일도 많은데. 예. 음흠. 시끄러웠죠. 예, 예.
그걸 딱 보고 우리 구에서 우리 간부들이 결정을 했습니다.
네.
회의를 해서 우리 구는 저런 짓을 하면 안 된다.
음흠.
공무원이 존재하는 이유를 우리가 한번 보여드리자.
네.
그래서 우리 공무원들을 차출을 했습니다.
<laughs> 예. 어, 네.
차출을 해가지고 자동차도 배치를 하고 그렇게 해서 주사기 한 개라도 반송에 있는 병원이 있다면, 원한다면 우리가 직접 배송을 해드리자.
예. 네. 여유가 있으면, 예. 음흠. 아, 병원까지 놓을 수 있게끔 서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도 우리는 그걸 배송을 하고 있거든요.
어, 아이, 교, 음흠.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그 불편함이 확 줄었고, 그렇습니다.
줄었죠. 잠자는 백신도 없고 활용이 될 수 있고. 예.
잠자는 백신도 없고, 오히려 그게 활성화되다 보니까 백삼십칠 개 병원에서 시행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노쇼는 조금 더 늘어난 상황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우리는 문만 열고, 집에서 문만 열고 가면 어느 병원이든 접종이 가능하니까요.
워낙 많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접종률이 이렇게 부산 시내에서 최고, 아마 전국에서 최고 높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아. 직접 그 일선에서 직접 놓으신 교통망 때문이었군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통을 만들고 그냥 체계를 만들지 뭐라고 하신, 사실 이렇게 하시려면 일선에 있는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좀 싫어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laughs> 일이 많이 늘어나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
네.
좀 피곤하다 그래요.
네. 아, 당연하죠.
<laughs> 네.
네.
<laughs> 그렇지 뭐, 어떡합니까?
<laughs> 아, 아니, 구청장님이 이렇게 미소가 늘어갈수록 직원들 얼굴에 그늘이 졌을까 봐 제가 좀 걱정입니다만.
네. 대표님 말씀 딱 그게 맞잖아요.
네. <laughs>
구청장이 바쁘면 공무원들은 굉장히 피곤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공무원이 피곤한 만큼 우리 국민은 행복지수가 높아진다라는 거.
행복지수도 올라가는 거죠. 그거 아마 아시기 때문에 피곤함 뒤로 하고 그래서 또 열심히 하셨겠죠.
네.
그게 삼박자가 맞으셨으니까.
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사실 현업에 계신 그 자영업자나 관광 일선에 계신 그 소상공인들 입장에서는 빨리 대책을 세워달라고 이야기 많았던 인연 아니었겠습니까?
네.
그런 요구에는 어떻게 대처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아, 우리 소상공인들 처음에는 정말 막막했습니다.
네.
이게 해운대는 특히 그 젠트리피케이션이 코로나 이전 시대에는 꽤 문제가 됐던 지역들이 있거든요.
음흠. 네네. 예.
예, 그런 고민을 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 소상공인들 또 자영업자들께서 어, 손님들이 급감해버리니까 매출이 안 올라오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생존의 문제가 되니까요.
이건 생존의 문제인데. 예.
그렇다고 해서 구에서 재정이 많아서 마음껏 빌려드린다든지 마음껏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안 되기 때문에 예, 한계가 있어 고민했습니다.
음. 한계가 있으니까. 네.
그렇지만 우리가 재정이 닿는 한은 예, 다른 구에 못지않게 예, 재정 지원을 지금까지 쭉 해오고 있고, 또 현실적으로 부족하지만 물자, 뭐 마스크라든지 또 손소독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어, 성심성의껏 우리가 어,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음흠.
뭐 그게 다른 구도 다 똑같이 어, 예를 들어서 뭐 월세나 또 이런 깎아주는 착한 예, 세입자, 뭐 임대업자 이런 운동들은 당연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뭐 그런 얘기는 이 시간을 빌어서 하지는 않겠습니다.
네. 또 착한, 예. 착한 세입자들, 예, 예. 임대주, 뭐, 예. 네. 음, 음.
그렇지만 지금도 변함없이 예, 우리 구가 가지고 가는 것은 어, 소상공인과 자영업을 하시는 우리 구민 여러분들을 절대로 잊지 않고 또 버리지 않는다라는 거, 그것만은 이 자리에서 약속을 드립니다.
네. 네. 그 현실적으로 한 이 년 동안에 그 관광 관련된 수치 뭐 어떤 그런 것이 분명히 좀 내려간 그래프는 좀 보이시잖아요.
예, 그게 우리 해운대구는 다른 그 해수욕장하고는 통계가 다릅니다.
네.
우리는 빅데이터 방식으로 어, 모 그 휴대폰 회사에다가 통신회사에다가 매년 용역비를 들여서 그 계약이 이루어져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모바일 위치 기반 시스템에 의해서 우리가 정하는 사이트 내에 삼십 분 이상 휴대폰을 들고 와서 머무른 사람에 한해서 통계를 잡습니다.
아.
예. 그렇게 했을 때, 어, 해운대 해수욕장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육백팔십구만 명 정도가 삼 개월 동안 들어온 수치입니다.
네.
육, 칠, 팔월 해수욕장 개장한 기간.
어. 삼, 세 달. 네네.
네.
예.
그렇다고 하면 육, 칠, 팔월에 제일 많이 들어왔다고 하면 나머지 기간을 추산을 해보면, 어, 매년 한 이천만 명 이상이 코로나 이전 시대에 이천만 명 이상이 들어오셨는데 지금은 코로나를 비추어서 봤을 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최대 적게 들어오셨을 것이다.
네. 예. 음. 네. 어. 더 떨어져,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
네네.
예.
그렇게 보더라도 연 천오백만 명은 우리 해운대에도 계속 들어오고 계신다라는 판단이고, 거기다가 또 우리는 송정 해수욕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예. 음. 네. 그렇죠.
예, 송정인 경우에는 요즘 워낙 또 서핑의 메카로서 이게 서핑이 전국에 많이 알려져서 전국에서 또 동호인들이 많이 들어오시고 또 우리 시민들, 우리 구민들이 예, 서핑을 하러 들어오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네. 음흠.
그래서 점진적으로 어, 늘어나는 추세에 있는 이게 또 기현상입니다.
어. 희한하네요.
네.
보통 그러면 이제 그만큼 이제 우리가 코로나에 조금은 그 뭐 대적하고 대처해 나가야 된다라는 생각들이 인식이 조금 더 확산돼서 두려움이 조금 좀, 어, 예전과 달라졌던 그런 결과치 아닌가 싶은 생각도 좀 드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음, 우리 구에서 제일 걱정을 하고 지금까지 방역당국과, 어, 방어를 하고 있는 그 중에 하나가, 어, 작년 일월 이십일일 날 우리 해운대구에 처음으로, 어, 확진 환자가 발생이 됐거든요.
네. 아우, 날짜도 기억하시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다들 너무 충격적인, 예, 일들이니까. 네.
그때 모 성당에서부터 시작이 됐는데 굉장히 우려했습니다.
음.
그날 예배를, 그 시간에 예배를 본 분들만 해도 약 백여 명 이상이 됐는데, 에, 거기에서, 어, 상상외로 우리가 초등 대응을 열심히 잘했습니다.
네. 네. 아, 빨리 하셨군요.
네, 그래서 한 육 명 정도 그때 발생이 됐고, 그 이후로 제일 걱정을 했던 것이 어, 집단 감염만 우리가 막자.
예. 어, 네. 음, 초동대처 빨리 해서 집단 감염 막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 국민의 안전은 우리가 어느 정도는 담보할 수 있겠다.
음, 네.
그렇게 해서 어, 가장 큰 위험 요소가 됐던 사항이 두 번이 있습니다.
네.
한 번은 온천센터에 문제가 벌어졌죠.
예, 맞죠.
이용객이 이천 명이나 됐는데 그걸 어, 그때 당시에 질본 에, 방역 기준을 무시하고 기초단체장의 행정 권한으로서 즉시에 전수조사를 실시하게 한 것, 그게 큰 효과가 있었고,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 원래 확진이 됐던 두 분 근무자 외에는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라는 거 하나.
맞습니다. 음. 음흠. 네. 아하. 네. 네. 퍼지지 않았어요. 음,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관내에 이 중대형급 병원이 사실은 뚫렸습니다.
네. 음.
네, 뚫렸는데 그렇습니다.
걱정 컸죠. 예.
그때도 이 전체 코호트를 하느냐. 그 당시에 부산시에서 고민하고 질본에서 내려와서 난리가 났던 곳이 사직동 모 병원이 하나 있었거든요.
네. 네네.
그렇지만 우리 해운대구는 그 병원보다도 규모가 컸습니다.
그렇죠.
컸는데도 우리 보건소 당국과 우리 구 서로 협의에 의해서 우리는 이 전체 코호트를 할 것이 아니라 해당 층만 하자.
음흠. 층만. 네. 아, 그래서 그 층만 코호트 격리시켰던 사례가 나왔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게 아주 주요를 해서 그 당시에도 아무런 문제 없이 그렇게 순조롭게 해결이 됐다라는 거.
아하. 음.
그 이후로 줄곧 관심을 갖는 것은 대규모 확산이 가능한 이런 시설이나 이런 유형의 이 확진자가 발생이 되었을 때는 즉시 행정력을 동원해서 가동하는 것이 방어를 하는 방법이다라는 걸 이제는 인지가 되어서 현재까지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네. 음흠. 네.
그런 결과가 결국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송정이라든지 그리고 우리 해운대 구에 나름 지속적으로 어, 관광객이나 어, 또 내방객들이 또 우리 국민들이 이 생활 패턴이 크게 변하지 않고 예, 상시 생활을 이룰 수 있는 이유가 아닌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네네. 예. 네. 사실 굉장히 좀 어렵거든요. 이제 타지에서 들어오시는 분들을 일일이 다 체크하신다는 것도 그렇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대규모를 초동 대처 빨리 하지 않으면 어떻게 확산되고 퍼져나가는지 정말 뭐 물샐듯이 나가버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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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그 언제였죠? 미국 독립기념일 있을 때 그, 네, 마스크 쓰지 않고 뭐 그래서 또 언론에서 한번 예, 크게 이슈가 됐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가슴 철렁철렁 하셨겠어요.
네. 작년 칠월 일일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가슴 철렁하죠.
예.
어, 근데 이제 가슴도 철렁하지만 좀, 어, 괘씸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속상하시죠.
네, 아무리 우리 정서를 모르지만
예. 어떻게 그냥 이 상황에.
그렇습니다. 이 상황에 예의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나라에 대한. 예, 예.
예. 그래서 적어도 마스크를 한다든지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젊은이들이 고함을 치고 또 백사장을 달리, 어, 달려, 달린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도 충분히 이해를 하죠.
음흠. 네. 음흠, 음흠.
그렇지만 그런 게 아니라 마스크도 내던지고 폭죽을 쏘고 그 언론에서는 뭐 난장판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거든요.
네. 음흠. 네네.
그걸 본 이 행정 전체를 관장하고 있는 구청장 입장에서는 화가 안 날 수가 없죠.
네. 너무 속상하셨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날 우리가 당장 행정명령을 내렸죠.
네. 음흠.
삼백만 원 예, 과태료를 우리는 부과하겠다.
음. 네.
방역법에 의해서.
음흠.
그게 아마 전국 최초의 예, 최대 규모의 행정명령이 아니었나.
처음이셨겠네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그런지 어, 네, 올해는 굉장히 미군 당국에서도 협조를 잘 해주셨고 심지어 예, 대구 지역 부사령관이 직접 여기에 상주를 하면서 같이 진두지휘를 해줬고 또 특히 해운대 경찰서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음. 그 이후로는 뭐, 예. 네. 어, 그, 음흠. 네. 음, 음. 네네. 아, 고생하셨군요.
네, 이게 우리는 공무원들은 사복을 입고 다니니까 뭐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잖아요.
네. 더 얘기를 잘 안 듣죠.
안 듣죠.
얘기가 잘 안 들어가는데.
네, 이 정보의 힘이 그렇게 힘이 크다라는 걸 제가 이번에 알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해운대 경찰서 공무원, 경찰관 노력 또 지원 덕분에 올해는 아무런 문제 없이 잘 넘어갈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음, 음. 음흠. 네. 음흠. 뭐 어떻게 확대해서 비약하면 사실 외교 사안이 될 수도 있, 있는 문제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안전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아, 참 지난 이 년이 이렇게 좀, 아, 이렇게 주 편히는 못 주무셨겠어요. <laughs> 이런저런 일들이 많아서 밤에 누워 계시면 아, 내일은 어쩌지 뭐 그런 생각들 많이 하셨을 텐데.
네, 그렇습니다. 내일 어쩌지가 아니라 오늘에 당장 어, 내가 눈 감고 있는 이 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걸 사실은 노심초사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현실입니다.
네. 당장. 음흠. 음. 음. 네.
구청장이 그렇다고 하면 공무원들은 또 똑같겠죠. 그래서 우리 구의 공무원들이 한 천백 명 이상이 되는데 약 천이백 명이나 되는 이 공무원들이 거의 대부분이 일 대일 매칭이 되어 있는 확진 환자와 접촉이 있었던, 어, 그 격리 대상자들, 자가격리, 또 능동격리, 이분들을 일일이 다 케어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흠. 음흠. 네.
그걸 일반 시민이나 일반 국민들은 전혀 모릅니다.
예, 그렇죠. 뭐 본인이 직접 당해보지 않으면 그건 나하고는 좀 상관이 없는 일이 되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힘들어하는 만큼 지금 의료진은 의료진대로 너무나 힘들어하시고 공무원은 공무원들대로, 그래서 지금은 콕 찌르면 터질 것 같은 이런 상황이 와 있습니다.
예. 피로도도 극에 달해 있고요. 예. 네. 안타까워.
그래서 다들 조금이라도 이해를 조금 더 해주시면 좋겠다.
<laughs> 네. 음, 음.
네,
그 말씀 하셨으니까 제가 끝으로 좀 그 말씀을 부탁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굉장히 피로도가 극에 달해 있는 여러 분야의 모든 분들, 국민들도 마찬가지고 다 똑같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뭐 공무원 입장에서도 또 의료진 입장에서도 어, 계속 이제 볼 때마다 부탁하고 싶으실 거예요.
네, 네, 네.
기왕 나오셨으니까 이 년간 함께 슬기롭게 이겨온 이 코로나 돌파 구정에 아, 최선을 다해 또 부탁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서 네, 오늘 뭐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말씀 좀 하시도록 하고 인터뷰 좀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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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어, 뉴스원이 초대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평상시에도 뉴스원 제가, 어, 늘 그 존경하고 또 없어서는 안 될 이 시대의 뉴스라고 저는 늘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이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시죠?
아니죠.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예, 이 코로나 시대에 예, 정말 어려운 가운데도 어, 우리 국민 한 분 한 분이 꿋꿋이 참아주시고 또 이해를 해주시고 어, 그런 가운데 해운대구가 아, 이렇게 순조롭게 갈 수 있는 것은 결국 어, 국민 여러분들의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가운데 의료인 여러분들 이 시간을 빌어서 다시 한번 죄송하고 고맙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또 저와 늘 함께 예, 자나깨나 걱정하고 또 국민의 안전과 또 국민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함께하는 공무원 여러분 늘 고맙다는 말씀을 이 시간 빌어서 꼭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함께 화이팅하고 해운대가 가장 먼저 집단 면역이 이루어져서 대한민국 제일 먼저 유럽 여행을 함께 갈 수 있는 그날을 빨리 왔으면 하는 계획으로 차질 없이 잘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도 여기에서 보고 드립니다.
네. <laughs> 저희가 완전히 코로나를 극복한 이후에 느낌 같아서 굉장히 좀 희망적인 <laughs> 메시지를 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천이십일 코로나 돌파 구정을 말한다. 오늘은 해운대구의 홍순헌 구청장님 모셨는데요. 어, 이 인터뷰와 이 기사를 아마 전국에 있는 많은 분들이 보실 거거든요.
네,
어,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해운대구는 똘똘 뭉쳐서 이런 일 하나 이뤄냈어 라고 자랑하실 거 있으면 한 가지만 하실 시간을 제가 드릴게요.
네. 음, 코로나 시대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예방접종이 가장 큰 혜택이 될 수가 있고 또 이게 필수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방접종 어, 꼭 참여를 하셔서 우리 함께 더불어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음, 해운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팔십 퍼센트 넘는 접종률 현재로서.
네.
네, 안전한 해운대, 그래서 특급 도시로서의 위상에 어, 전혀 뭐 다른 위협이 없는 그런 해운대를 더더욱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예, 애 많이 쓰셨고 앞으로 우리가 다 정복 뭐 극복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더 많은 애를 쓰셔야겠지만 오늘 구청장님의 이 단호한 의지를 보니까 예, 잘 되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 이천이십일 코로나 돌파 구정을 말한다. 오늘 예, 해운대구의 홍순헌 구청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